이, 일.
Two, one. Safe spot diamond.
탱커 벽 보시고. 자, 제거 뜹니다.
Move to pillar.
Triangle.
오, 사, 삼, 이, 일.
Target you back. Run out.
한 개. 다시 다이아 복귀하시고. 역삼 쪽에 탱커 깰 거니까 역삼 쪽 오지 마세요. 역삼 쪽에 역삼 쪽 확인. 아, 나 왜 테트리스 안 보이냐 이거? 일단 할 거거든. 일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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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. 나중에 먹었어.
Safe spot triangle.
제거 이번 제거 떠요. 확인. <clears throat>
Move to pillar.
오, 사, 삼, 이, 일.
A O E incoming. Target you. Run out.
조심하고 열상 재난 확인하시고. 탱커벽 보세요. 탱커벽. 본진 역 역삼이다 이제. 본진 역삼이다 역삼. 탱커벽 깨시고. 아, 깔아주시고. 말해주고. 자, 본진 지금부터 역삼입니다.
Run on you.
역삼. 자, 삼 번 제거 뜰 거예요. 삼 번 제거 확인하시고. 다음 거 탱커가 네모 쪽 깰 거예요. 네모 쪽. 아, 깨는 게 아니고 탱커 바닥 생길 거예요. 세 개. 제거 이동하시고.
A O E incoming. Run out.
역삼 아니지. 아, 탱벽 네모야, 네모. 네모 오지 마요. 본진 역삼. 자, 제거 뜰 거예요, 이거. 사 번 제거입니다. 사 번 제거. 열상 다섯 명 걸릴 거예요. 책임, 그, 확인하시고. 확인해. 다섯 명 걸릴 거야, 이거.
A O E incoming. Run out.
확인하시고. 터질 때 열상 걸릴 거니까 열상 대상자는 뭐, 하나 신경 써. 역삼 있으면 안 되죠. 나가야지. 아예. 이렇게. 탱커 벽 나올 거야, 탱커 벽. 탱커 위치에 있지 마요. 달 쪽이다, 달 쪽.
자, 오 번 제거야. 지금부터는 이제 개인 생존기랑 이런 거 다 써야 돼, 이제. 열상이 계속 걸릴 거니까. 상대 준비하고. 오 번 제거.
Move to pillar.
<clears throat> 열상 걸릴 거야, 열상. 이중 대상자 나올 거니 이중인 사람 무조건 치유 대상 하나 먹어주세요.
A O E incoming. Target you. Run out.
확인해, 지금 이중인 사람. 확인해놨어요, 이거. 확인 좀 하라고. 갈색 전부. 끝나고 일어나. 천천히 일어나. 본진 역삼이고. 다이아 쪽 오지마, 다이아 쪽 오지마, 다이아 쪽 오지마, 제발. 다이아 쪽 제발 오지마. 됐고. 본진 다시 역삼이고. 자, 깔고 나요. 거의 끝나가. 좀 집중하고. 네, 육 번 제거, 육 번 제거. 개인 생각이 다 써야 돼, 이번에.
Move to pillar.
자, 상계하고 육 번 제거. 자, 머슬린 제지 올릴게. 머슬린 제지 올릴게. 머슬린 제지
A O E incoming. Target you. Run out.
제지 올려놔, 제지 올려놔. 탱커 치면서 먹어야 돼, 님들. 아프다, 이거. 힐러 밀지마, 힐러 밀지마.
Line on you.
자, 본진 역삼하고. 탱커 벽 깔 거니까 탱 쪽으로 오지 마시고. 탱 확인하고, 다시.
Safe spot
탱, 탱 나가고. 탱이 있으면 안 돼. 동글이네, 동글. 버렸고. 자, 마무리하자, 이거. 자, 벽 나가고. 자, 칠 번 제거. 이제 다 쓰는 거야. 무조건 전원 열상 이 써야 돼, 다. 랜드 밀어, 랜드 밀어. 랜드 밀자, 이거.
Move to pillar.
야, 금강수 나왔다. 그거 안 뜨는 거 왜 안 뜨는 거야, 이거? 좋게 생각해야지. 뭐, 반투스 박아서 봐야지.